집에서는 나오기 전에 바깥이 추워 보이지만 막상 나오면 바람이 불어도 별로 춥지 않습니다. 달리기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저기 산책하는 사람들 복장은 두터운 복장입니다. 장갑까지 꼈고. 자, 가자. 다들 두터운 복장입니다. 그런데 두터운 복장을 입고 달리기를 하면 제대로 달려지지 않습니다. 옷의 무게만큼 몸의 무-, 무게도 무거워지죠. 달리기 나가기 전에 어둠 속에서 밖을 보면 추워 보입니다. 그런데 복장을 가볍게 입으면 추운 게 아닐까 이렇게 마음이 약해지죠. 산책 나온 사람들처럼 복장을 두텁게 입으면 달리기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두터운 옷을 입고도 잘 달릴 수 있다 이러면 두터운 옷을 입어도 되고요. 좀 제대로 된 운동 시간을 가지고 싶다 그러면 복장을 좀 가볍게 갖추고 달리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보신 산책하는 사람들의 복장을 갖추고 나와서 달리기를 하면 산책하는 사람들 수준으로 운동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뛰고 싶어도 옷이 무거워서 빨리 못 뛰죠. 천천히 뛴다고 한들 옷이 무거우니까 운동 시간을 오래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제 출발한 지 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한 육 분 정도 지났겠죠. 하나도 안 추워요. 막상 나올 때는 좀 싸늘한 느낌은 있었지만 달린 지 일 킬로미터만 지나도 가볍게 입고 나온 게 잘한 선택이다. 이렇게 또 일, 이 킬로미터만 지나면 땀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는 긴 옷 입고 나왔으면 더더욱 후회하게 됩니다. 지금 달린 지 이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페이스는 육 분, 육 분 십 초 그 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십이 분 오십일 초 맞네. 저는 지금 모자를 착용하지 않았고 장갑도 끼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기온이 춥다고 느끼신다면 긴팔 긴바지를 입기보다는 장갑하고 모자를 한번 착용해 보십시오. 달리다가 더우면 장갑하고 모자는 벗어서 손에 쥐거나 복장을 쉽게 가볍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긴팔 긴바지는 옷을 벗거나 손에 들고 달리기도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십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하는데, 달리는 중에 옷을 벗어서 손에 감고 달리는 것도 괜찮지만 옷을 손에 들고 달리는 것보다는 그냥 이 복장으로 계속 달리는 게 제대로 달릴 수가 있을 겁니다. 두터운 복장을 입고 동백섬이라든지 트랙 같은 데서는 괜찮을 거예요. 처음에 워밍업으로 몇 바퀴 돌다가 몸이 가볍게 제대로 달리고 싶다 이럴 때 벗어두고 달리면 되니까. 그렇지만 벌써 그 정도로 기온이 낮지 않다. 시월달, 십일월달은 아직까지 싱글렛을 입고 나와도 된다. 경기도, 강원도 이런 윗지방은 부산보다 온도가 더 낮을 겁니다. 그렇다면 긴팔을 입기보다는 반팔을 입으세요. 긴팔하고 반팔하고 또 차이가 많이 납니다. 긴팔은 팔치기에서 움직임을 상당히 제어를 합니다. 반팔은 싱글렛보다는 움직임을 제어하지만 긴팔보다는 움직임을 훨씬 제어하지 않습니다. 아, 동백섬 나왔습니다. 지금 바다에 수영하는 사람들이 한 삼, 사십 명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지금 땀이 나기 시작해갖고 싱글레스 벗고 선텐주를 하고 싶지만 아직 몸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면역력 때문에 선텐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멍이 뿡뿡 뚫린 이 싱글렛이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부피가 크지 않죠. 그렇지만 체온 보호를 하는데 싱글레스 한 장 입고 입지 않고 차이가 큽니다. 싱글레스 한 장만으로 체온 보호를 하는데 충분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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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턴하고 나서 도착할 때까지 이제부터는 정면에서 바람이 붑니다. 그렇지만 정면에서 바람이 불면 운동이 더 잘 됩니다. 아, 아, 좋다. 여기는 일구님 달리기 하는 데인데 일구님이 보이는가 보러 왔습니다. 어디 있나? 햇살을 드러내니까 공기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 반 정도 됐을 겁니다. 이 시간에는 나오면 달리기가 힘들어집니다. 해가 뜨고 운동을 나오면 힘들어질 겁니다. 햇살이 올라오면서 기온이 높아져서 될수록 어두울 때 나오는 게 낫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여름하고 달리 달리는 거리가 많아지거나 빨리 달려도 힘들지가 않죠. 복장을 짧게 입고 나오는 게 장거리라든지 훈련거리를 많이 할 때 유리하다. 이 코스에서는 달리는 사람들은 한 오 퍼센트도 안 되고 거의 다 산책하시는 분들.
출근 시간이 돼서 광안대교 위에는 차들이 꽉 막혔습니다. 광안리 왔습니다. 하, 하, 하. 하, 하이. 하, 하, 하. 하, 하, 하이, 하이, 하, 하. 한 시간 사십구 분 이십사 초, 이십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운동 복장이죠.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만약에 운동 안 하고 그냥 서 있으면 옷을 두텁게 입어도 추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운동을 나오게 되면, 어, 막상 바깥에 기온은 낮아 보이지만 일 킬로미터만 달려도 땀이 난다. 운동 복장을 최대한 가볍게 하는 것이 운동 시간을 오래 갖고 운동 페이스를 조금 더 빨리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운동 복장을 아직까지는 두텁게 입을 시기가 아니다. 가볍게 입어야 됩니다.